제네시스 G90이 국내 시장에 공식 출시됐다. 제네시스는 27일 서울 중구에 위치한 신라호텔에서 제네시스 G90의 출시회를 갖고 이날부터 본격적인 시판에 돌입했다. G90은 제네시스가 지난 2015년 브랜드 최초로 국내 시장에 선보인 플래그십 세단 EQ900의 부분 변경 모델로, 제네시스는 이를 통해 럭셔리 브랜드로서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고 국내 최고의 차를 넘어 글로벌 명차로 도약한다는 계획이다. G90은 제네시스 고유의 디자인 디테일 G-매트릭스를 비롯 신차 수준으로 바뀐 외장 디자인과 디테일을 향상시킨 내장 디자인, 첨단 커넥티비티 서비스와 주행 편의 사양 등을 대거 탑재한 것이 특징이다. 수평적인 기조의 캐릭터 라인은 안정적이고 품위 있는 자세, 웅장하고 우아한 캐릭터를 완성했으며, 다이아몬드를 빛에 비추었을 때 보이는 난반사에서 영감을 받은 G-매트릭스는 헤드 및 리어램프, 전용 휠, 크레스트 그릴에 적용됐다. 헤드램프는 제네시스의 디자인 요소인 쿼드램프를 적용, 브랜드의 독창성을 표현하고 특별한 정체성을 부여했다. 후면부는 기존 날개 엠블럼을 영문 글자로 대체한 레터링 엠블럼이 적용됐으며, 전면부 크레스트 그릴 형상과 디자인 통일감을 완성한 듀얼 머플러, 기존 대비 하단부에 위치한 번호판 등이 특징이다. 내장 디자인은 완성도를 높이면서도 외장과 동일한 디자인 요소를 적용하고 소재를 고급화한 것이 주된 변화다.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의 연결감은 기존 대비 강화됐으며, 송풍구와 공조장치 및 오디오 스위치 형상을 변경해 수평적이고 심플한 디자인을 구현했으며, 스위치 개수도 줄이는 등 복잡한 요소는 최대한 단순화됐다. 여기에 이탈리아 다이나미카 디네미커사의 고급 스웨이드, 나파 가죽, 도장면의 두께를 최소화한 open pore real wood 등의 최고급 소재 또한 대거 적용됐다. 외장 컬러는 리무진 전용 컬러를 포함한 외장 9종과 내장 7종을 조합해 제약 없이 선택 가능하며, 엔진에 따른 동일한 트림 운영과 함께 옵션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해 약 2만 개 이상의 조합 운영이 가능하다. 커넥티비티 서비스는 내비게이션 자동 무선 업데이트, 지능형 차량 관리 서비스 등이 적용됐다.
특히 지능형 차량 관리 서비스는 머신러닝 기법을 활용, 차량에 기록되는 정보를 기반으로 운전자 맞춤형 차량 관리 가이드를 제공한다. 12. 정숙성을 위한 신기술도 대거 적용됐다. 소음이 발생하면 반대 위상의 음원을 만들어 소음을 제거하는 Active Noise Control을 적용, 뒷좌석 승객의 정숙성을 강화했으며 첨단 용접 방법을 적용한 19인치 공명 흡음 휠은 타이어 공명음을 약 3에서 4데시벨 저감했다. 제네시스 Adaptive Control Suspension은 주행 상황별 진동을 최소화하고 앞바퀴와 뒷바퀴의 감쇄력을 배분해 승차감과 조종 안정성을 높였으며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지 않는 타력 주행 시 변속기를 중립화하는 coasting 중립 제어를 이용해 실도로 연비를 높였다. 차로 유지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진 가이드 램프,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등이 전 트림에 기본 적용됐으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진 시 차량 후방 노면에 LED 가이드 조명을 투사해 보행자 및 주변. 이원희 현대자동차 사장은 지난 3년간 제네시스는 국내외의 성능과 디자인을 인정받고 성공적으로 안착했다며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 및 첨단 기술을 G90에 집중적으로 담아냈으며 이를 통해 제네시스는 고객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겠다고 밝혔다. 한편 G90은 3, 1, 3, 2, 5, 0 등 총 3종류의 엔진 라인업을 갖췄으며 가격은 3, 8이 7706만에서 1억 995만원, 3, 가 8,099만에서 1억 1,388만원, 5.
0이 1억 1878만 원에 책정됐다.